오늘 내용이 조금 여러 가지가 있어서 조금 길 수가 있습니다. 미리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또 각종 안보 관련 책임자들 등등 여러 부분에 대해서 할 얘기가 좀 있어서요. <clears throat> 김건희, 윤석열 친일 이단 불법 정권 꼼짝 마라. 이것이 국민의 명령입니다. 비상시기입니다. 미국 대선을 앞두고 한반도 전쟁 위기와 국내 계엄 음모가 동시에 펼쳐지는 비상 상황에 대한 비상 대응이 필요합니다. 국민과 민주 세력께 비상경고를 울리고자 합니다. 첫째, 형법상 외환 유치 예비 음모인 전쟁 사주가 신원식 한기호 문자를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형법의 외환 유치 조항은 외국과 통보하여 대한민국에 대하여 전단, 즉 전쟁의 단초를 열게 한 자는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외환 유치를 예비 음모한 자는 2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전 국회 국방위원장 한기호 국민의힘 의원과 신원식 안보실장 두 공인 사이의 문자 대화는 한기호의 제안을 신원식이 검토하겠다는 사인 간 대화도 의례적 덕담도 아니라 우크라이나 전쟁 개입과 파병 및 국내 정치 이용에 대한 음모가 여당 국방위원의 제안에 대한 대통령 안보실장의 긍정적 답변으로 노출된 사건이며, 우크라이나와 협조로 북한군을 폭격 살상케 하고 국지전의 단초를 열어 우크라이나의 불길을 서울로 옮기고자 획책한 외환 유치 예비 음모이자 계엄 예비 음모입니다. 김용현 국방부 장관의 경호처장 시절 주최한 계엄 음모 불법 집회 가담이 이미 확인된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사건 발생 이후에도 방첩사 경내에 학살자 전두환의 사진을 개첩하여 헌법과 법률의 정치 중립 위반 의무를, 정치 중립 준수 의무를 위반하고 국회에서는 보고 의무 위반을 부인하고 거짓 답변한 위증죄를 범했습니다. 대통령실이 이미 개최한 우크라이나 관련 비상대책회의 관련자 전원에 대한 조사와 공수처 긴급수사가 요구됩니다. 서울의 봄 계엄방지 4법의 국회 국방위 즉각 통과 또는 패스트트랙 조치와 함께 여인형 등의 추가적 불법 망동을 막기 위한 직무정지도 시급합니다.
또한 북한 측이 주장하고 있는 한국산 무인기 평양 진입 사건에 대해 안보실, 국방부, 국정원 등 범정부 차원의 적절한 진상 파악 조치를 강구하여 유엔사 및 국제사회의 조사와 함께 평양 무인기 사건의 분쟁화를 막기 위해 국회가 나서도록 당에 제안하겠습니다. 둘째, 홍장원 국정원 1차장을 단장으로 한 정부 합동대표단이 북한의 러시아 파병 관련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내일 나토를 찾아 나토 사무총장 등을 면담합니다. 국정원 차장을 단장으로 하는 이번 정부 대표단은 관련 정보 공유가 방문 목적으로서 어떤 내용과 수준이든 나토의 파병 요청을 접수할 자격이 없는 단위라는 점을 미리 분명히 해둡니다. 이 정권 안보 실세이자 공인된 친일 밀정 김태효의 고교 후배인 홍장원 대표단이 진짜 목적은 나토 요청 수용 방식의 파병 명분 축적 빌드업이라는 진단이 있는 만큼 모든 대표단이 언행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홍장원 1차장은 귀국 즉시 무인기 사건 관련 국정원의 인지 사실을 국회 정보위에 밝힐 준비를 하고 오십시오. 국민 앞에 비밀은 없습니다. 셋째, 박근혜 정부 장관급 인사이며 윤석열 대선 캠프 정책 지원 실무를 총괄했던 신용한 교수의 증언으로 선관위 신고와 조사 대금 지급을 생략한 명태균 불법 여론조사가 대선 당일까지 윤석열 캠프 공식 자료로 사용된 증거가 나왔습니다. 불법 조사를 불법 사용한 불법 대선으로 불법 당선된 불법 대통령 부부가 불법 브로커 명태균 씨의 꼬리 내린 불법 게이트에 비상구가 열렸습니다. 전면적 수사 개시와 함께 차떼기당의 후예 조사떼기당 국민의힘은 즉각 대국민 석고대죄와 수사 협조를 선언하고 불법 행위에 의한 정당 해산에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넷째, 한동훈 대표가 제기한 특별감찰관은 파도를 세수대야로 막으려는 부질없는 시도입니다. 대통령 부부와 칠상시, 대통령과 배우자 사촌 이내와 대통령실 수석 이상만 조사해서 기껏 검경의 의뢰가 최대 권한인 특별감찰관으로 뭘 하자는 겁니까? 칠상시를 빼주고 수사와 기소를 검경에 넘겨주자는 세수대야로 어찌 터진 홍수를 퍼낸단 말입니까? 박근혜 정부 우병우의 저항을 통해 무기력이 드러났던 특별감찰관 같은 걸 내놓으니 홍준표 시장으로부터 김건희 원조 라인이란 소리를 듣는 것 아닙니까? 김건희, 윤석열뿐 아니라 한동훈까지 몽땅 빼주는 맞춤형 면피책을 찾는 것이 아니라면 채해병 3자 특검에 이은 또 한 번의 특감 정치쇼를 중단하고 김건희 특검 찬성 의사를 밝히십시오. 그게 마지막 기회입니다. 두 가지 남았습니다. 다섯 번째, 친윤 주자로 불리기를 불편해한다는 오세훈 서울시장에게 한마디 합니다. 서울시정이라도 잘하고 임기를 마무리하기를 권합니다. 오세훈식 약자와의 동행은 업자와의 동행으로, 실적 없는 신통기획은 먹통기획으로 불린 지 오래입니다. 찔끔찔끔 한강 건드리기로 한강 서울 마리나는 조폭들의 무대로 전락했고, 광화문은 대형 태극기에 이은 6.25 조형물 조성 시도로 뉴라이트 표 구걸 미끼로 전락할 상황입니다. 재원과 우선순위 없이 서울 지상철 전부를 지하화하겠다는 최근 발표는 모두 하겠다는 말로 하나도 안 하겠다는 무계획을 덮은 포기 선언입니다. 명태균 시비부터 정리하고 콩밭에 간 마음을 불러들여 시정부터 챙기십시오. 여의도 성모병원 옆 LH 부지 헐값 매각을 막고 국내외 대학 및 유엔 대학 등과 함께 국제적 AI 바이오 대학 설립을 위해 노력하시기를 다시 권합니다. 끝입니다. 터진 본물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김진태, 김영선 공천건만으로도 정치자금법, 공직선거법 위반 수사가 시작되어야 할 정황이 강혜경, 이준석 증언 및 보도로 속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실행의 시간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각종 종교 집회가 열리는 일요일을 맞아 말씀드립니다. 불교와 기독교 등 대규모 종교 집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신사참배에 반대하고 박정희, 전두환 독재에 반대해 국민과 함께 민주공화국의 주역이 되어 오신 각 종교의 지도자들과 교인들께 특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당은 사상과 종교, 양심의 자유를 존중하면서 종교계와 함께 저출생, 약자보호, 민주발전 등을 위한 보다 적극적이고 구체적인 노력과 협의를 해가겠습니다. 집권플랜본부의 첫 어젠다인 문화국가 전략 세미나가 내일 있고 그에 이어 종교계와도 협력한 공동선 실현 방안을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나라 곳곳에서 친일 이단 세력 척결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